이신성령 목사님 못 오셨죠? 그러면 우리 황준석 목사님께서 축사를 해 주시겠습니다.
오늘 해외 동포 애국 총연합회 창립을 하면서 신년 우리 모임을 갖게 된 것을 하나님한테 감사하고 또 이 일을 위하여 수고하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동안 애국 일을 산발적으로 여러 곳에서 해왔습니다. 그런데 한국도 마찬가지고 미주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이게 연합으로 통일되지 못해서 너무 힘이 약화된 것을 우리가 보아왔습니다. 지금도 4.15 총선을 앞두고 통합 추진을 하고 있지만 희한하게 좌파들은 통합을 하는데 우파는 계속해서 나눠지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런 가운데에서 이런 애국 일을 위하여 총연합회를 결성한다는 것은 참으로 큰 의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라가 어려울 때에 생각지도 못했던, 아는 분들은 알았지만 전광훈이라는 사람이 누군지 잘 몰랐는데 하나님께서 그 종을 선택하셔서 위기에 처한 대한민국을 위해서 일어나서 정말 나라를 구국하는 일에 쓰임을 받게 하시던 것을 우리가 봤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동의하는 건 아니지만 그러나 애국하는 일만큼은 대의명분이 있으니까 다 같이 우리가 동참을 하는 것인 줄 압니다. 한국에 있는 많은 대형교회 목사님들이 이 일에 동의하고 있지 않지만 점차적으로 분명히 이제 일어나셔서 함께 동참하게 될 날이 올 줄을 압니다. 여의도 교회 이영훈 목사님 많은 오해를 받았지만 그분도 이제 이 일에 동참하기로 마음에 굳힌 것으로 제가 알고 있고, 홍정길 목사님 비롯해서 신진 우리 목사님들, 한국을 인도하고 있는 대표 목사님들도 일에 동참하는 것으로 이제 저희들이 알고 있습니다. 미국도 이런 분위기 속에서 앞으로 좋은 일이 생길 줄을 압니다. <clears throat> 뜻밖의 누구를 하나님께서 대표로 세우시겠는가 봤더니 생각지도 아니하게 우리는 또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돼서 감방에 계시는데 미국에서는 정명희 목사님, 잘 아는 분들은 알겠지만 대부분 잘 모르는 분들이 많을 텐데 이런 정명희 목사님을 선택해서 일에 앞장서게 하신다는 것, 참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방법이 놀랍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참 우리 이런 어려운 땅에 여자를 대표로 세웠다. 한국 남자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여자 말을 안 들어요. 여자 밑에 들어가기 싫어해. 그런데 어쨌든 우리 정명희 목사님을 앞장서 내세우는 데는 여러 가지 뜻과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우리 여기 성 목사님도 또 손영식 목사님도 다 앞장서기를 원하지만 담임 목회를 하고 있는 목사 입장에서 누구도 이런 일에 앞장서서 나올 수가 있는 형편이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 정명희 목사님은 이렇게 치과 의사로 전문의로 또 목사 안수 받으신 그런 사명자로서 이 일을 앞장선다는 것이 아마 제격이고 가장 적당한 때에 적당한 분을 하나님이 선택해서 이 일의 대표로 삼으셨다고 저는 믿습니다. 아무쪼록 하나님께서 이 일을 시작하셨으니까 이 일을 진행하실 것도 또 이 일을 마감하실 것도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성경 말씀 제가 생각하다가 사무엘상 25장에 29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생각하면서 축사를 대신하고자 하는데, 사람이 일어나서 내 주를 쫓아 내 주의 생명을 찾을지라도 내 주의 생명은 내 주의 하나님 여호와와 함께 생명싸개 속에 쌓였을 것이요, 내 주의 원수들의 생명은 물매로 던지듯 여호와께서 그것을 던지시리이다. 이 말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나발의 아내인 아비가일이 다윗을 정말 외면했던 자기 남편의 악한 행위를 용서를 빌기 위해서 떡과 포도주와 포도송이를 가지고 나와서 다윗에게 용서를 빌면서 했던 말입니다. 이 말의 가장 초점은 하나님께서 생명싸개 속에 감춰주신다. 오늘 출발하는 우리 애국 총연합회는 하나님의 생명싸개 속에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전광훈 목사님이 하시는 이 애국운동도 하나님의 생명싸개 속에 쌓여서 하나님이 이루시는 이 애국운동이 앞으로 점차적으로 많이 전개되어져서 기필코 자유대한 대한민국 이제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승만 대통령을 세워서 그 비전 속에서 세우신 이 이념과 그런 나라의 비전이 반드시 재현될 줄을 믿습니다.
제가 한 가지 제안을 드리는 것은 떠나기 전에 우리끼리 여기 모여있는 사람들끼리 따로 카톡방 하나를 만들기를 제안합니다.
아멘.
다른 사람들 말고 여기 있는 사람부터 출발해서 단체방을 따로 하나 만들고요.
아멘. 아멘.
오늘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카톡을 열어보니까 그 쓸데없는 또 이야기로 애국 동지 이거 모인다고 이 총회를 비방하는 거를 잔뜩 써서 워싱턴 있는 사람이 올렸더라고요. 이게 하도 기가 막혀가지고, 물론 이제 이게 마귀가 한국 역사가 있는데 왜 마귀가 역사를 해도 꼭 목사를 통해서 하는지 난 그것이 알고 싶어요. 같은 목사들끼리인데 자기 할 일을 하고 우리는 우리 일을 하면 되는 거지. 그러면 남이 하는 일을 갖다가 그렇게 방해를 하고 그거를 목사들을 다 매도하는지 난 이유를 알 수 없어요. 어쨌든 아무쪼록 선한 일을 시작했으니까 마지막 마치는 날까지 우리 이 단체가 정말 애국을 해서 해외 동포 750만을 하나로 묶어서 대한민국을 구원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이승만 대통령이 나라를 독립해서 나라를 세울 때에, 자유대한민국을 세울 때에 전폭적으로 독립의 모든 운동은 해외 동포, 특별히 미국에 있는 해외 동포를 통해서 역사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과 내가 이 나라의 국권을 회복하고 자유민주를 지키고 공산주의를 물리치고 복음통일을 이룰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은 바로 미국에 있는 여러분과 내가 해야 할 몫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겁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정연희 회장님의 이름을 에스더로 바꿔야겠어요. 정 에스더. <laughs> 죽으면 죽으리라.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기로 했겠습니다. 우리 손영식 목사님 오셔서 권면해 주시겠습니다.